안녕하세요. 껨조티비 리입니다. 원정대 부유성동장 진화석 부스트 업데이트를 앞으로 한 주 앞둔 이 시점에서 지난 3월 19일 있었던 유저 간담회에서 나온 원정대 콘텐츠 언급 부분을 발췌해봤습니다. 당시 김상훈 디렉터의 콘텐츠 소개를 그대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원정대입니다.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가장 많이 기다리고 계신 기사님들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은 로드맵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난이도 실시간 PVE 컨텐츠입니다. 그리고 최대 3개 파티 가지고 입장을 하고요. 그때 파티 스위칭에 대해서 로드맵에서는 좀 자세하게 설명 못 드렸었는데요. 그 몬스터를 잡아서 게이지를 쌓고 게이지가 쌓으면은 파티 스위칭 버튼이 활성화가 되고 그 활성화된 버튼을 통해서 2파티나 3파티로 스위칭해가지고 플레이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걸 통해서 지금 파티 스위칭을 이용해서 지금 원래 최대 4연계까지 가능하던 것이 뭐 8연계까지 가능하다거나 하는 식으로, 아니면은 첫 번째 파티에서 버프를 걸고 두 번째 파티로 공격을 한다거나 첫 번째 파티에서 반각을 걸고 두 번째 파티로 공격을 한다거나 하는 식으로 다양한 플레이 방식이 들어갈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당장 그래서 이게 원정대에서 전투는 막상 어떻게 하는 거야 라고 또 궁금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냥 통로 던져놓고 거기서 통로 안에서 빠르게 이제 달리면 하는 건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 제한 시간 내에 높은 점수를 얻는 것이 목표인 컨텐츠고요. 네, 한정된 공간 내에서 몬스터 웨이브와 보스가 차례차례 그 리젠이 되고 그 몬스터를 이제 아무 그 효과적인 전술로 더 빨리 잡고 빨리 클리어해서 보다 높은 점수를 내는 것이 목표인 컨텐츠입니다. 네, 해당 근데 컨텐츠에 원래 나왔던 적들만 계속 다 나온다고 하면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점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원정대 전용 신규 보스 추가 예정이고요. 보스뿐만 아니라 몬스터들도 추가 예정입니다. 아마 이번 에비라비움을 사실 정말 제가 저희 실수로 많은 분들이 아직 즐겨보시지 못했으리라 생각하는데요. 네, 에비라비움을 사실 시작으로 해가지고 보스 패턴의 다양화에 대해서 지금 내부에서 굉장히 많이 R&D가 진행 중에 있고요. 원정대에서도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새로운 패턴들이 많이 등장할 예정입니다. 그중 하나를 예시로 들어드리자면 뭐 부상 상태 이상에 대해서 상태 이상 저항을 가지고 있는 신규 보스라고 하면은 부상 상태 이상을 걸면은 스스로 상태 이상을 해제하고 오히려 이제 강력한 패턴으로 공격을 한다거나 해서 해당 이제 부상 상태 이상을 피해가지고 공격을 해야 된다거나 아니면은 특수한 기믹들이 설치가 돼서 그 기믹들을 발동해야지만 해당 보스의 점멸기를 막을 수 있다거나 하는 식으로 다양한 보스 기믹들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근데 아까 제가 원정대가 스태미나를 사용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스태미나를 사용하는 만큼 반복해서 플레이해야 된다는 이야기고, 그리고 원정대에서 지금 고난이도 PVE 컨텐츠라고 했는데 피로도가 상당히 높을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이것도 세계탐험처럼 그냥 일회성으로 한번 플레이하고 스킵하는 컨텐츠인가 하면은 사실 아닙니다. 네, 그냥 매일 그냥 당일 최고 기록 기준으로 그냥 토벌 진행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그걸 통해서 최소 하루에 한 번은 수동 플레이를 필요로 하지만 만족할 만한 점수가 나왔다고 생각되면은 토벌을 통해서 점수를 원하는 보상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해당 기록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하면은 스태미나가 허락하는 한 몇 번이고 다시 도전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앞서 사실 이거 완성샷 아닙니다. 그냥 한번 분위기를 보기 위해서 그냥 컨셉샷으로 잡은 거고요. 스테이지나 아니면은 다른 기믹 같은 것도 훨씬 더 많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이게 꽤 이전에 만들어진 거여서 지금 현재 개발 상황과 좀 많이 차이가 있는데 지금 보여드릴 만한 이미지를 좀 찾다 보니까 이걸 좀 선택하게 됐어요. 자기가 이제 원하는 자기 파티에 유저분들의 이제 파티의 육성도에 맞춰가지고 해당 원정대에서 자기에게 딱 맞는 스테이지를 골라서 거기서 이제 점점 더 최적화를 하고 최적화돼서 영웅 파티가 충분히 육성되었다고 판단되면은 이제 다른 스테이지로 다 그 상위 스테이지로 올라가고 하는 형식으로 아마 진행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원정대에서 일기장 등의 보물을 획득하여 이를 통해 비주얼 노벨 콘텐츠를 감상할 수 있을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비주얼 노벨 콘텐츠에 대한 김상훈 디렉터의 발표도 들어보시죠.
컨텐츠는 바로 비주얼 노벨입니다. 네, 이거 사실 다른 게임들에서 좀 많이 보셨던 방식이라서 뭐 반가워하시는 분들 계실 거고, 그 다음에 또 아쉽게 말씀 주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저희 이제 가디언테일즈에서 스토리 컨텐츠를 만들 때 굉장히 많은 시간이 소요되는 부분이 playable 캐릭터가 직접 이제 뛰어놀 수 있는 스테이지 레벨 디자인과 그 다음에 직접 플레이했을 때 재미있을 수 있도록 퀘스트를 만드는 과정이 굉장히 시간이 많이 필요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사실 스토리적으로는 아이디어가 다 있다 하더라도 그거를 이제 구체화하고 재밌게 만들고 또 연출을 더 감동적이게 이제 깎는 과정에서 많은 시간이 필요로 하는데요. 사실 비주얼 노벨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상대적으로 좀 자유로운 편이죠. 이제 스토리와 대사 그리고 그 예쁜 아트 에셋 이걸 통해서 전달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걸 통해서 처음에 스토리를 이제 만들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연출을 만드는 과정에서 그리고 퀘스트를 만드는 과정에서 해당 비주얼 노벨 작업을 같이 병행해서 갈 수 있을 것으로 지금 기대하고 있는 상태고요.
이제 근데 저희가 실제로 라이브 업데이트까지 진행을 여러 차례 한 후에 그때 이제 어느 정도 주기로 나올 수 있을 거다라고 약속드릴 수는 있을 것 같고요. 주기를 제외하고는 가장 첫 번째로 비주얼 노벨 컨텐츠 같은 경우는 원정대에서 획득하는 보물을 통해서, 그리고 그 보물을 예를 들어서 뭐 일기장을 만들고 획득하고 그 일기장을 보관하는 걸 통해서 비주얼 노벨을 감상할 수 있도록 제공할 예정입니다.
또한 이후 Q&A에서 원정대 쪽에서 새로운 성장 요소가 들어갈 것을 얘기하기도 했죠. 이는 굿즈 콘텐츠 추가 때처럼 새로운 BM을 말합니다. 관련 부분 들어보겠습니다.
원정대 쪽에서 새로운 성장 요소가 들어갈 겁니다. 다음. 대신에 이제 이 원정대에서 가능한 어느 쪽도 모두를 만족시키는 그런 답은 나올 수 없겠지만 최대한 지금보다 더 좋은, 더 나은 BM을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간담회보다 앞서 작년 12월 28일 공개한 업데이트 로드맵 발표 내용을 살펴보면 월드 전역에 퍼져 있는 미지의 세력들을 물리치는 신규 전투 콘텐츠이며 각 세력은 고유의 스토리를 가지고 있고 가장 처음 등장하는 것이 용사교라고 언급했습니다. 이곳에는 제한된 시간 내 던전을 탐사하며 적들을 쓰러뜨리고 숨겨진 보물을 찾아야 한다고 써있죠. 플레이어의 행동에 따라 특수한 이벤트가 발생할 수도 있다고 언급되어 있네요. 무엇보다도 함께 업데이트될 부유성 농장 콘텐츠에서도 원정대에서 발견한 보물을 이용해서 특수한 물품을 생산할 수 있다고 적혀 있습니다. 다만 부유성 농장 초기 모델은 SP와 원정대 고유 보상을 사용한 생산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6월 마지막 주 업데이트로 예정된 원정대 콘텐츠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이제 짧으면 하루, 길면 약 일주일의 시간을 가지고 완전히 밝혀지게 될 텐데요. 상위 콘텐츠로 구분된 만큼 어떤 도전해볼 만한 콘텐츠가 나올지 기대되네요. 지금까지 껨조티비 릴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